혹시 어떤 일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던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그 상태가 몰입입니다. 몰입 상태에 들어가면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하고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죠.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뇌의 전전두엽을 중심으로 한 복잡한 신경작용의 결과입니다. 몰입은 뇌의 집중 조절 시스템인 전전두엽과 두정엽의 완벽한 협업으로 만들어집니다. 전전두엽이 목표를 세우고 잡념을 억제하면 두정엽이 주변 자극에 반응하며 집중력을 조율하죠. 이 두 영역이 효율적으로 작동할 때 우리는 정신이 맑아지고 집중이 잘 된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때 뇌에서는 작업 기억 기능도 향상됩니다. 작업 기억은 여러 정보를 동시에 머릿속에 띄워놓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인데요. 몰입하면 이 기능이 활성화되어 복잡한 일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공부나 업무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죠. 흥미로운 점은 몰입 상태에서 전전두엽의 일부 영역 활동이 오히려 일시적으로 저하된다는 사실입니다. 과도한 자기인식이나 불안감을 일으키는 부분이 잠시 쉬면서 우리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덕분에 부담감 없이 창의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몰입 상태를 더 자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뇌과학적으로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입니다. 수학 공부하기가 아니라 오늘 수학 문제집 이십 페이지 풀기처럼 구체적인 목표는 뇌가 방향을 잃지 않게 도와줍니다. 둘째, 내 실력에 맞는 적절한 난이도 조절입니다. 너무 쉬우면 지루하고 너무 어려우면 스트레스만 받죠. 내 능력보다 살짝 높은 도전적인 과제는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켜 몰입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즉각적인 피드백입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지, 틀렸다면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을 때 몰입은 끊기지 않습니다. 빠른 피드백은 전전두엽에 활력을 주고 우리를 더 깊은 몰입의 세계로 이끌어줍니다. 여러분도 이 세 가지 조건을 활용해서 최고의 집중력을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